유한 시미입니다. 오늘은 펫 관련 이번에 선택받은 자의 상점에 가면은 요 그 스킬 북을 받을 수 있는데 그걸로 두 개 다 변경을 해가지고 다행히 방어를 벗어났습니다. 달빛에서 화속성 그 천하대장군한테 맞으면 한 방에 퍽 하고 죽었었는데 이제는 그럴 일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진급을 해보려고 요거 19개 구매했고요. 얘 같은 경우는 수정으로 펫상점에서 살 수 있지만 얘는 거래소에서 구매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거래소에서 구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급하면은 좋다고 얘긴 들었는데 그냥 천천히 모이면 해야지 라고 생각하고 있다가 다른 거보다 얘가 다 모였었거든요. 편린이? 편린이 모여가지고 편린이 좀 비싸구나. 다행이네요. 이렇게 모아가지고 한번 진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급 성공. 이것도 뭐 확률이 있는 건가? 아무튼 뭐 총 자질 해가지고 뭐 조금씩 미세하게 수치가 올라갔네요. 근데 이게 <laughs> 많이 올라간 건가? <laughs> 많이 올라간 건가? 많이 올라간 것 같지 않은 느낌인데 성공이라고 떴으니까 성공인 걸로 해야 되겠죠? 아무튼 뭐 요렇게 해가지고 진급도 한번 해봤습니다. 뭐 최근에는 이제 거의 73렙이 다가가고 있고요. 딱히 뭐 카드 한 장 먹은 거? 카드 한 장 해머 카드 먹었는데 뭐 가끔 이렇게 그래도 가격이 많이 싸지면은 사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거 말고는 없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슬라임, 원더랜드 요거 마지막 날이니까 요거 빠르게 다 교환하시고 거래소에 파실 수 있는 것들은 파시고 하시길 바랍니다. 유바!